대한민국의 암적 존재라는 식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악랄한 기사를 써제끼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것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것은 언론의 자유며 언론의 특징이고 언론의 사명이라고까지 저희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비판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만일 일반 언론이 대한민국은 살기 어려운 나라고 망해야 될 나라고 노예 근성을 갖고 있는 백성들이 넘쳐나고 우리나라는 세상에서 가장 지옥 같은 나라다, 이렇게만 기사를 써제끼면 그게 공정성 있고 객관성을 담보한 기사가 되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부러움을 받고 있는 나라입니다. 오히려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일자리를 찾으려고 합법적으로 들어왔다가 기간을 넘겨서 불법 체류하면서까지 대한민국에 들어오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대한민국이 살기 좋고 대한민국에서는 먹을 것이 많고 돈 벌기가 쉽기 때문이고 너무나 부러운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언론이 헬조선이라고 하면서 써제끼고 대한민국이 무너질 나라라고 생각하고 정의가 사라지고 공평하지 않다고 저 북한보다도 못한 나라라고 독재자 김정은에게 짓밟히는 북한 주민보다 못하다고 언론이 파괴 공작을 하면 그런 매국노 언론은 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쓰레기 언론들이 대한민국을 파괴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편승해서 우리 사회를 파괴하고 한국교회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회공헌과 국가공헌을 하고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기여를 했는지 통계청 지표가 말하고 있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는데 온갖 비리만 들춰내고 작은 문제를 다 침소봉대하여 대한민국 교회는 사라져야 되고 대형교회는 악이기 때문에 다 무너져야 되고 모든 한국교회의 지금의 행태는 자신들의 보기에는 20년 후면 사라지고 30년 후면 사라지고 말 그러한 비리 집단이라는 식으로 매도를 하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어떤 언론이기에 이렇게 함부로 자신들이 멋대로 글을 써제끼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뉴스앤조이가 기독교 언론사로 표방하면서 왜 기독교를 파괴하려고 이토록 혈안이 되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저들의 배후가 무엇인지, 도대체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지, 자금줄이 어디서 왔는지, 왜 3대 세습 독재자, 뚱뚱한 독재자, 배불뚝이 김정은에게 짓밟히고 있는 북한 주민들, 그리고 숨죽여 신앙생활하다가 발각되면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총살당하고 탱크로 짓밟아 죽이는 이런 잔인무도한 악랄한 정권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 우리 기독교인들이 지하교회에서 숨죽여서 신앙생활하다가 초대교회 로마의 압제에 짓밟혀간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처럼 지금 북한 땅에서는 순교를 각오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고 탈북자들이 그토록 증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떠들지 못하는 것들이 무슨 인권을 떠들고 인권을 논하느냐 이 말입니다. 이런 편향되고 악랄한 이념에 경도된 북조선에게 사주를 받고 있는 배후가 의심스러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뉴스앤조이가 대단히 위험한 언론사고 한국교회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하기 위해서 모종의 공작을 갖고 돈을 받고 대동한 신문이라는 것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앤조이를 이대로 좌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뉴스앤조이 폐간을 위해서 계속 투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를 얕잡아보고 한국 교회를 파괴하기 위해서 반기독교적인 기사, 성경에서 금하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을 가짜뉴스라고 하는 좌파 언론들의 프레임에 동승하고 편승하여 한국교회와 동성애 반대운동가들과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까지도 의심되게 만드는 악랄한 기사를 써온 뉴스앤조이, 반기독교 언론 뉴스앤조이는 즉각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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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껏 한국교회 등에 비수를 꽂아오고 총질과 칼질을 일삼아온 뉴스앤조이, 동성애 옹호 언론, 학생인권 조례 옹호 언론, 즉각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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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간하라! 쓰레기 기사를 남발하면서 쓰레기라고 동성애 반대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과 그들의 주장을 쓰레기라고 규정하여 스스로 품격을 떨어뜨린 쓰레기 언론, 쓰레기 하치장 뉴스앤조이, 즉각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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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